한일 가왕전이 어느덧 대망의 결승을 앞두고 있다고 하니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무대에서 국가대표처럼 빛날 최종 주인공들은 누구일까요? 이미 현역들과 왕위의 숨막히는 경쟁이 이어지는 가운데 결승에 진출할 강력한 후보들의 이름이 속속 드러나 시청자들을 설레게 합니다. 진해성, 에녹, 박서진, 최수호, 김수찬, 신김준수, 환희, 신승태, 강경희 등 각종 무대를 누비며 특유의 매력을 뽐내온 현역들과 왕위의 주인공들이 결승전 무대를 향해 박차를 가하고 있기 때문이죠. 한일 가왕전 최종 탑칠을 선발하는 중요한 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벌써부터 누가 결승 삼 인에 들 것이냐를 두고 여러 예측이 쏟아집니다. 무엇보다도 흥미로운 점은 이 프로그램이 큰 인기 덕분에 당초 십이 화로 마무리될 예정이던 방송이 십삼 화까지 연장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화제성과 시청률을 모두 거머쥔 현역과 왕위가 왜 연장되는지 궁금해하는 시청자들도 많았는데 그 배경에는 꾸준히 올라오는 시청자들의 열띤 반응과 출연자들의 눈부신 무대가 큰 몫을 했다고 해요. 이십오 일 방영될 십삼 회를 끝으로 드디어 장대한 서사가 막을 내릴 것으로 예고된 가운데 한 해의 연장이 확정된 만큼 십이 화에서는 그간의 비하인드 스토리와 더욱 완성도 높은 무대들이 가득 담길 거라고 합니다. 그동안 시청자들이 놓쳤을 수도 있는 미공개 장면이나 연습 현장에서 땀 흘리는 현역 가수들의 노력, 그리고 무대 뒤에서 함께 울고 웃는 모습들이 공개된다니 팬들에게는 더없이 반가운 기회가 되겠죠. 이 가운데 시청자들이 특히 주목하는 부분은 유튜브 무대 영상 조회수입니다. 사실 티비 프로그램의 반응은 한 번의 시청률로 가늠하기 어렵고 온라인상에서의 조회수와 댓글, 추천수 같은 요소가 실제 인기의 중요한 지표로 활용되곤 합니다. 그런데 이 현역과 왕위 출연자들 중 강문경, 박서진, 진해성, 환희, 에녹 등이 특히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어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무대 영상 중 이백만 뷰를 돌파한 것이 무려 두 개나 된다는데 이는 웬만한 인기 가수들도 달성하기 쉽지 않은 수치입니다. 최근 준결승전에서 엠브이피를 차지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과연 결승전에서도 이 기세가 계속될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서진 역시 누적 조회수 합계가 무려 백팔만 회를 넘어섰다고 하는데 다양한 곡을 소화하면서도 광대, 꽃순이 등 트로트 팬들의 심금을 울리는 레퍼토리로 주목받았습니다. 이로써 유튜브 조회수 순위에서 당당히 이 위 자리에 올라섰죠. 다른 무대들도 폭발적인 호응을 얻어냈기에 최종 결승에 임박한 시점에서 더욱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것 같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진해성의 기록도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구백구십구만 회를 넘어서며 삼 위를 차지했다고 하니 백만 회를 훌쩍 뛰어넘은 영상이 최소 다섯 개나 되는 셈입니다. 이는 단발성 흥행이 아닌 꾸준한 인기와 안정적인 팬덤을 바탕으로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죠. 특히 그의 목소리가 지닌 매력은 노래마다 다채롭게 발휘되어 한번 들으면 쉽게 빠져나오기 어려운 흡입력을 선보입니다. 거기에 더해 환희 역시 칠백십칠만 회 조회수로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하게 각인시키고 있는데요. 애절함과 파워풀한 창법을 자유자재로 오가면서 역시 환희, 라는 찬사를 듣고 있습니다. 에녹은 육백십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뮤지컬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특한 무대 구성으로 팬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죠. 일각에서는 트로트가 이렇게 뮤지컬적 색깔과 잘 어우러질 줄 몰랐다며 신선한 충격을 받았다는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결승 탑 삼에 누가 오를지에 대한 설왕설래가 한창인데 대부분의 시청자는 진해성, 박서진, 강문경, 그리고 김준수 중 세 명이 그 자리를 차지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사실 구 주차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이미 박서진이 부동의 일 위를 기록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가 최종 우승에 가장 근접해 있다는 분석도 많습니다. 결승 점수에 대국민 응원 투표 결과가 반영되기 때문에 팬덤이 큰 박서진에게 자연스럽게 유리한 판이 형성된 셈이죠. 물론 돌발 변수가 많은 무대 경연 프로그램 특성상 최종 결과는 마지막까지 가봐야 알 수 있긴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박서진이 상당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렇게 인기를 얻는 출연자가 있는 반면 아쉽게도 제아, 김경민, 노지훈 등 일부 가수들은 탈락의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경연 내내 보여준 노래와 무대 매너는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기에 충분했죠. 탈락하더라도 프로그램을 통해 한층 더 폭넓은 활동과 인지도를 얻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 이들의 향후 행보 역시 귀추가 주목됩니다. 게다가 프로그램을 통해 탄생한 새로운 팬덤이 이들의 또 다른 도전과 무대를 응원해줄 것이 분명하니 비록 최종 무대에는 서지 못해도 얻는 것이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탑 십 중에서 최종적으로 탑 칠에 오를 현역 가수들은 누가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박서진, 최수호, 환희, 신승태, 강문경, 진해성, 김준수가 유력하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각각의 가수들이 지닌 다양한 음악 색깔, 무대 장악력, 그리고 성량은 이미 검증된 바 있으니까요. 대중들 역시 이들이 결승 무대에 올라 서로 다른 매력을 폭발시키는 장면을 손꼽아 기다리는 중입니다.
특히 최수호나 신승태 같은 경우 화려한 퍼포먼스나 절절한 감정을 극대화하는 노래를 선보이며 마니아층을 확실히 사로잡았다는 평을 듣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흥미로운 또 다른 이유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젊은 세대와 결합하면서 일종의 문화적 교류의 장을 마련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트로트를 옛 세대의 음악으로만 간주하곤 했지만 최근 들어 트로트가 다양성과 혁신을 받아들이며 세대 간 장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특히 한일 가왕전이란 이름에서 알 수 있듯 트로트와 다른 음악적 요소가 결합해 새로운 형태로 재탄생하기도 하고 국가 간 공연 교류에 대한 가능성까지 시사해주고 있으니 앞으로 이 프로그램이 끼칠 음악적 문화적 영향력도 무시할 수 없을 듯합니다. 여기에 출연자들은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 유튜브 채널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합니다. 그 과정에서 더욱 실시간으로 인기와 반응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유튜브 조회수인데, 현재 프로그램 내에서도 이 조회수가 극명하게 화제성과 인기를 대변하고 있다는 점이 무척 흥미롭습니다. 무대 영상 하나가 히트를 치면 당일 상승세가 곧바로 응원 투표에도 반영되어 특정 가수가 단숨에 상위권으로 도약하기도 하죠. 이렇듯 시대 변화에 맞춰 시청자들의 반응이 실시간으로 프로그램과 맞물리는 구조가 오히려 경연의 박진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역과 왕이는 기존의 대형 엔터테인먼트사 출신 가수들만 돋보이는 무대가 아닌 다양한 소속사와 개인 활동을 병행하는 음악인이 고루 주목받을 수 있도록 장을 열어줬다는 점에서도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오디션이나 경연 프로그램이 마치 한정된 스타를 위한 자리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이 프로그램을 계기로 또 다른 스타가 탄생하고 각자의 개성과 잠재력이 부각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트로트라고 하면 정형화된 이미지가 강했는데 여기에 창작 안무나 뮤지컬적 연출, 다양한 장르와의 콜라보가 더해지면서 이렇게까지 참신할 수 있구나라는 평가를 이끌어낸 것이죠. 결국 지금 시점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는 마지막 결승에서 누가 탑 삼를 차지하느냐, 그리고 탑 칠의 멤버로 최종 선정되어 한일 가왕전에 당당히 출전할 팀 라인업이 어떻게 구성되느냐입니다. 시청자들은 이미 인터넷 게시판과 에스엔에스에서 각자의 우승 후보를 내세우며 열띤 토론 중입니다. 어떤 이들은 박서진은 이미 우승각이라며 확신에 차 있고, 또 다른 이들은 진해성의 무대가 마지막에 뒤집기를 할 수도 있다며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강문경 역시 역동적인 무대와 탄탄한 가창력으로 후반부에 무섭게 치고 올라온 케이스이기 때문에 다크호스가 오히려 왕관을 쓸 수도 있다는 의견도 무시 못하죠.
김준수는 그 이름값과 폭넓은 팬층이 여전히 건재해 결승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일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프로그램의 연장으로 인해 출연자들이 조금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 완벽한 무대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이 화에서 보여줄 수 있는 무대뿐 아니라 비하인드 영상, 그리고 마지막 십삼 화 결승 무대까지 이어지면서 시청자들은 더 깊이 있게 각 가수의 진짜 매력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렇게 연장된 기간 동안의 응원 투표 역시 더욱 치열해졌다고 해요. 지지하는 가수가 우승까지 올라가길 바라는 시청자들은 가족, 친구, 지인들을 총동원해 투표 링크를 돌린다는 후문이 들릴 정도로 열정적입니다. 아직 최종 결과는 베일에 쌓여 있지만 하나 분명한 사실은 이 프로그램이 한국과 일본 등 여러 국가 시청자들에게 두루 화제를 몰고 왔다는 점입니다. 프로그램 초반에는 다소 실험적이라거나 정말 이 무대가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도 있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수준 높은 무대, 참가자들의 진정성, 그리고 다양한 장르의 조화가 잘 어우러지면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제대로 사로잡은 듯합니다. 조만간 공개될 십삼 화가 끝나면 우승자와 탑칠이 최종 결정되고 난 뒤 이들이 어떤 새로운 무대를 꾸며 나갈지도 벌써 궁금해집니다. 현역과 왕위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뒤에도 한일 가왕전이란 이름하에 더 멋진 콜라보와 공연이 이어질지 모른다는 기대도 있죠. 실제로 일부 기획사나 뮤지컬 제작사 측에서도 이 프로그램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소문이 들리는데 이것이 사실이라면 프로그램 출신 가수들이 또 다른 무대에서 꽃을 피울 기회가 열릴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하지만 지금은 일단 결승전을 기다리며 박서진, 진해성, 강문경, 김준수를 비롯한 여러 가수들의 마지막 무대를 응원하는 것이 팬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인생의 전부가 걸린 무대는 아닐지라도 이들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한 뼘 더 성장한 실력을 보여주는 장이 될 것은 분명합니다. 시청자들은 이들이 흘린 땀과 눈물, 그리고 한 번뿐인 경연 무대에 쏟아낼 혼신의 힘을 응원하며 텔레비전이나 온라인 방송 화면 앞에서 마음을 모으겠죠. 방송사 측에서도 다양한 편곡, 화려한 조명과 세트, 그리고 깜짝 게스트까지 예고했다는 이야기가 들리니 평소보다 더 풍성하고 다채로운 결승 무대를 볼 수 있으리라 기대됩니다. 최후의 무대에서 울려 퍼질 함성과 박수 소리가 벌써부터 귀에 들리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한일 가왕전의 영예를 안게 될 최강자, 그리고 그와 함께 탑칠의 이름을 올릴 팀이 누가 될지 마지막까지 눈을 뗄 수가 없네요.
이 프로그램은 엔딩 크레디트가 올라가도 긴 여운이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연의 길고 치열했던 여정이 끝나는 순간 시청자들은 그동안의 추억과 감동을 곱씹으며 앞으로 이 출연자들이 걸어갈 또 다른 무대와 미래를 함께 응원하게 되겠죠. 어느덧 십삼 화까지 달려온 현역과 왕이가 선사할 최종전, 그리고 한일 가왕전의 출격 무대를 향해 나아갈 별들의 성적표가 과연 어떻게 마무리될지 이제 곧 모든 것이 밝혀지게 될 것입니다. 기대 반 설렘 반으로 그날을 기다리는 수많은 팬들에게 이 결승전은 잊지 못할 순간이 되지 않을까요? 모두가 환호하는 무대 위에서 찬란하게 빛날 그 이름들을 고대합니다.